주 여기 운행하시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주 여기 역사하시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주는 세기를 만드시는 분, 큰 기적을 행하시는 분, 그는 우리 하나님. 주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 어둠 속을 밝히시는 빛, 그는 우리 하나님. 주리 맘 만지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주리 치유하시네. 주 경배해, 주 경배해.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ou never stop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이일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성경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봉사하며 기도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내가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 생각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뜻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십오 장 말씀에서 하나님은 사울 왕에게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러나 사울은 이 명령을 완전히 따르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순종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버리시고 그를 왕의 자리에서 폐위하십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겉으로 보이는 제사와 봉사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 순종이 왜 제사보다 더 중요한지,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어떻게 순종해야 하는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사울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 사울에게 명확한 명령을 주셨습니다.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내리신 명령은 아말렉을 철저히 진멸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하셨을까요?
아말렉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에서 공격했던 족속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에서 아말렉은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힘이 없을 때 뒤에서 연약한 자들을 공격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을 반드시 멸할 것이라 선언하셨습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서도 아말렉을 기억하고 그들을 완전히 제거하라는 명령이 나옵니다. 자, 아말렉은 단순한 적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악의 상징입니다. 아말렉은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서 죄와 사탄을 상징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악을 완전히 제거해야 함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 명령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는 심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완전한 순종을 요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부분적인 심판이 아니라 완전한 심판, 완전한 심판을 명령하셨습니다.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 남자, 여자, 아이들까지 모두 죽여라. 소, 양, 낙타, 나귀까지 하나도 남기지 말라. 이 명령은 인간적으로 보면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은 부분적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온전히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적으로 적용해 보면 우리도 죄를 완전히 제거해야 합니다. 죄를 조금이라도 남겨두면 결국 그것이 우리를 넘어뜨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분적인 순종이 아니라 온전한 순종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사울은 이 명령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전에도 사울은 하나님께 불순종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울에게 다시 한번 순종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순종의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불순종하면 결국 사울처럼 하나님의 계획에서 제외될 수도 있습니다. 사울에게 주어진 이 명령은 단순한 전쟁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순종을 시험하는 중요한 시험이었습니다. 이게 두 번째로 사울의 부분적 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전적인 순종입니다. 사울이 명령을 수행하는 듯 했지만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후 군대를 소집하여 아말렉을 공격합니다. 그는 이십만 명의 이스라엘 군사와 일만 명의 유다 군사를 모아 아말렉을 정복하는 데 성공합니다. 자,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은 확실한 승리를 거둡니다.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지 않은 것은 진멸하니라. 자, 겉으로 보기에는 사울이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의 순종에는 결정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사울의 불완전한 순종입니다. 사울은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따르지 않았습니다. 자, 그는 다음과 같은 불순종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첫째, 아말렉 왕 아각을 살려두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라고 하셨지만 사울은 아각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자, 아각을 살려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정치적인 이유는 고대 전쟁에서는 왕을 사로잡아 노예로 삼거나 승리의 상징으로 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기 만족으로 왕을 살려두면 자신의 승리를 더욱 가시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보다 인간적인 판단을 앞세웠습니다. 두 번째로 좋은 가축들을 남겼습니다. 자, 하나님은 가축까지도 모두 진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사울과 백성들은 좋은 양과 소, 기름진 것, 어린 양 등 가치 있는 것들을 남겼습니다. 반면에 쓸모없다고 생각한 것들만 진멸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명확한 명령을 자기 생각대로 수정하고 순종했습니다. 내가 보기 좋은 것은 남기고 내가 보기 싫은 것만 제거하겠다. 이 사울의 불순종을 통해 부분적인 순종은 결국 불순종이다. 하나님의 명령을 인간적인 기준으로, 사람의 기준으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세 번째로 사울의 자기 합리화입니다. 사울은 이후 사무엘이 찾아와 책망을 했을 때 즉시 자신의 행동을 변명하며 합리화했습니다. 자, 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이 사울의 변명 포인트는 백성이 그렇게 했습니다. 백성이 그렇게 했습니다. 책임을 회피하는 태도입니다. 자, 사울은 스스로 결정한 일이면서도 백성들이 그렇게 했다고 변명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백성들의 뜻보다 더 우선해야 했습니다.
자, 좋은 것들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남겼습니다. 자, 겉으로 볼 때는 신앙적인 모습이지만 사실은 불순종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이유를 대며 자신의 불순종을 정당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순종 없는 제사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도 이렇게 변명하지 않나요? 이건 하나님을 위한 일이야. 그러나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을 우선합니다. 모두 다 그렇게 해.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은 변하지 않습니다. 나는 열심히 예배드려. 그러나 삶 속에서 순종이 없는 예배는 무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외적인 행위보다 내면의 순종을 원하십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지만 자신의 판단대로 선택적 순종을 함으로 결국 인간의 자율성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세우는 죄였습니다. 자, 사울의 불순종과 예수님의 온전한 순종을 비교해 보면 사울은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판단을 앞세웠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끝까지 순종하였습니다. 그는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예수님은 순종을 통해 구원의 길을 열었지만 사울은 불순종을 통해 멸망의 길로 갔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온전히 순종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사무엘의 책망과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떠났다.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하나님께서는 사울의 불순종을 보시고 그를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택하셨지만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은 이 소식을 듣고 밤새도록 밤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며 슬퍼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 기회는 거두어 가십니다. 사울의 변명과 사무엘의 책망입니다. 자, 사무엘이 사울을 찾아갔을 때 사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명령을 완전히 따랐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니. 사울의 변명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랐다. 그러나 사실 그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만 순종했습니다. 좋은 가축을 남긴 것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다. 그러나 하나님은 순종 없는 제사를 원치 않으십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제 사무엘이 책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겉으로 보이는 제사보다 온전한 순종입니다. 자, 사울은 종교적인 핑계를 대며 불순종을 정당화하려 했지만 하나님은 그런 변명을 받지 않으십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보다 진심 어린 순종을 원하십니다. 이제 하나님의 심판과 사울의 왕권이 끝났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버리시고 새로운 왕을 세우기로 결정하십니다. 이후 사울은 점점 타락의 길로 가게 되고 결국 다윗이 새로운 왕으로 세워집니다. 하나님께서 불순종하면 결국 하나님께서 그 자리를 다른 사람에게 주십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가르침을 얻게 됩니다. 부분적인 순종은 불순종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대로 조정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온전한 순종을 원하십니다. 순종 없는 제사는 무의미하다. 우리의 신앙이 형식적인 제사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삶의 순종을 원하십니다. 예수님의 순종을 본받자. 아담과 사울은 불순종했지만 예수님은 온전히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끝까지 순종하심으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지만 하나님과 동등하게 되시는 것에 억지를 쓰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비우셔서 종의 모습을 취하셨습니다. 사람의 모양을 띠고 태어나시니 생김새로 볼 때 여느 사람과 마찬가지셨습니다. 자신을 낮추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처럼 끝까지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내 뜻보다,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순위에 두고 신앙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적으로 순종하지 않고 온전히 따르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 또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느끼며 주님의 은혜의 축복을 받는 기도의 시간입니다.